자, 거기 오십칠 번 한번 같이 볼게요. 오십칠 번. 자, 지금 A하고 B하고 그 다음에 C가 이렇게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에이큐씨피라고 했으니까 에이피씨큐라고 했으니까 이런, 이런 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가 되는 피큐 엑스좌표의 곱을 구하라고 했는데 똑같아요. 결국은 얘가 고정이야. 자, 이거 고정이고 위에 있는 요 삼각형하고 아래에 있는 요 삼각형하고 두 개의 넓이를 더해주면 이 사각형의 넓이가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럼 각각의 최대가 나오면 되잖아요. 그럼 각각의 최대가 나오면 되는 거니까 이 기울기에 뭐한 놈으로? 평행한 놈으로. 그 다음에 이 기울기에 평행한 놈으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뭐 간단하지? 이 기울기만 찾으면 되잖아. 근데 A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육이고 그 다음에 요게 사, 사거든요. 그럼 이 기울기 얼마예요? 오분의 십이니까 이가 나온단 말이죠. 그럼 얘를 미분해서 이가 나오는 놈을 찾으시면 되는 거야. 근데 y는 뭐라고 돼 있어요? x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라고 돼 있는데 얘를 미분을 해요. 자, 일반적으로 y'이라고 쓰기도 하지만 dy dx라고 쓰기도 한다고 했어요. 자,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 엑스 그다음에 플러스 사거든요. 얘가 얼마가 되는 값을 찾아라? 이가 되는 값을 찾아라. 그럼 이걸 그냥 넘겨요. 그럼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 엑스 그다음에 플러스 이는 영이 되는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? x좌표의 곱을 구하라고 했죠? 근데 x좌표, 그 두 개의 x좌표가 이거 실근이잖아요. 곱은 얼마예요? 삼분의 이가 되겠죠? 인수분해는 안 되죠. 안 되지만 곱은 구할 수 있다. 그래서 곱은 얼마가 된다? 삼분의 이가 된다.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. 자, 거기 있는 그 값들도 밑에 있는 오십팔 번에 있는 그 문제도 완전히 똑같은 문제가 되니까 그거는 조금 미지수를 주고 기울기가 같은 놈을 찾을 때 이 좌표를 아예 주고 나서 시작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렇게 해서 네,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뒤쪽으로 가시면은 그 접선의 방정식 활용이라고 해서 어, 좀 어려워 보이는 듯한 문제들이 한 여섯 문제 정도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에는 롤의 정리와 평균값 정리가 나와 있는데 롤의 정리와 평균값 정리, 즉 유형 십삼 번과 십사 번은 어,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설명하고 바로 함수의 증가 감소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 그래서 백오 페이지에 유형 십오 번을 보시면 되겠어요.
자.